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장하나 의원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오늘 기자회견은 이미 환경영향평가 등등 그 사업 추진 과정에서 온갖 특혜와 불법적인 어떤 혜택을 받았던 구만리 골프장에 대해서 그 강원도가 이미 그 사업 허가를 취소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구만리 골프장의 실소유주인 새누리당 박덕흠 의원이 이 취소 소송을 철회하라는 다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그 주민들 그리고 전문가들 그리고 강원도의 결정에 아직까지도 불복을 하고 계속 그 환경을 파괴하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이런 골프장 개발 사업에 욕심을 내고 있는 것인데요.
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새누리당 박덕흠 의원은 구만리 골프장 사업을 즉각 철회하라. 지난 10여 년 동안 불탈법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강원도 홍천 구만리 골프장 건설을 두고 강원도가 골프장 건설 취소 절차를 밟는 것에 대하여 골프장 건설업체인 주식회사 원화레저는 지난 4월 8일 강원도를 상대로 환경영향평가 부실을 이유로 사업계획 승인 처분을 취소한 것은 부당하다며 행정소송을 제기했다. 이는 강원도 내의 골프장 건설을 둘러싼 불탈법 논란이 끊이지 않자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도지사 직속의 강원도 골프장 문제 해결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구만리 골프장 인허가 과정에서의 불탈법 문제를 2년 동안 검토하여 내린 결론을 전면 부정하는 것이다. 골프장 특위 검토 결과에 따르면 구만리 골프장 건설 인허가를 위해 진행되어야 하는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실제 조사에 참여하지 않은 전문가가 평가서에 기재되어 있는 것은 물론 멸종위기종 누락 및 부실조사 등 환경평가 전반에 걸쳐 문제가 심각할 뿐만 아니라 산지 전용 허가 등 타 인허가도 부실하게 진행된 것이 여럿 확인되었다. 이러한 조사 결과를 토대로 골프장 특위는 구만리 골프장 건설 사업계획 인허가 과정에 심각한 문제가 있으므로 골프장 건설 사업 승인을 취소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강원도에 제출하였다. 이에 강원도는 지난 2014년 2월 골프장 특위 보고서와 주민들이 골프장 건설 반대 의견을 받아들여 구만리 골프장 건설 사업계획 승인에 대한 취소 절차에 들어갔으며 3월 21일 원화레저의 최종 취소 처분을 내린 바 있다.
구만리 골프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원화레저의 실질적인 소유주는 충청북도 보은, 옥천, 용동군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새누리당 박덕흠 의원과 그의 가족들이다. 박덕흠 의원은 원화레저의 지분 중 54%, 부인 지분 4.51% 포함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의 세 자녀도 각각 15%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다. 이는 2012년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서도 밝혀진 내용으로 당시 민주당 홍영표 의원은 구만리 M9 골프장은 새누리당 박덕흠 의원의 가족이 소유한 것이라고 말했다. 심지어 박덕흠 의원은 국회의원이 되기 전 직접 홍천 구만리에 찾아가 주민들을 상대로 골프장 사업의 타당성을 알리기도 했다. 다시 말하면 박덕흠 의원은 지난 10년 동안 주민들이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구만리 골프장을 강력히 밀어붙인 핵심 인물인 것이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국회의원은 돈벌이에 혈안이 된 골프장 업자의 편이 아니라 국민의 편에 서야 할 의무가 있다. 대한민국 헌법은 국회의원에 대해 청렴의 의무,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으며 지위를 남용하여 국가, 공공단체 또는 기업체와의 계약이나 그 처분에 의하여 재산상의 권리, 이익 또는 직위를 취득하거나 타인을 위하여 그 취득을 알선할 수 없다고 명시하고 있다. 그러나 박덕흠 의원은 원화레저를 통하여 주민들이 눈을 속이고 법을 어겨가며 골프장 건설을 강행하고 이를 막고자 하는 지자체의 결정에 소송으로 맞서고 있다. 박덕흠 의원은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고 탐욕을 위해 국민들이 삶터와 국토를 짓밟는 몰지각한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한다. 원화레저가 구만리 골프장 인허가 과정에서 자행한 불탈법은 한둘이 아니다. 땅을 매입하는 과정에서는 주민들에게 골프장이 아니라 가시오가피 농장을 하겠다고 거짓말했다. 글 모르는 노인들을 상대로 1천만 원씩을 쥐어주며 주민들이 찬성 동의서를 받았다. 불법으로 산림 형질을 변경했고 인허가를 받기 위해 제출된 입목축 조사서는 부실로 최종 밝혀졌다. 사전 환경성 검토서와 환경영향평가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이 누락된 채 작성되었다. 골프장 특위의 검토 의견처럼 환경영향평가서는 미조사자를 참여자로 기재하는 등 거짓과 부실로 판명되었다. 지금 현재에도 구만리 골프장 사업자인 원화레저는 법적 보호종 훼손, 이식 수목, 무단 벌목 등으로 강원도의 공사 중단 명령을 받고 있다.
새정치민주연합 장하나 의원과 녹색연합은 새누리당 박덕흠 의원에 대하여 정중하고 강력하게 요구한다. 박덕흠 의원은 구만리 골프장 건설 사업 승인에 대한 취소 처분을 내린 강원도의 결정을 겸허한 자세로 받아들여야 한다. 원화레저가 제출한 소송을 취하하고 구만리 골프장 사업을 즉각 철회해야 한다. 원화레저의 실소유주 최대 투자자는 박덕흠 의원이다. 다시 말하면 박덕흠 의원의 판단으로 구만리 골프장 사업을 당장 멈출 수 있다. 원화레저의 구만리 골프장 사업에 대한 최종 결정과 강원도의 직권 취소에 대한 행정소송에 대한 입장은 박덕흠 의원의 판단에 달렸다. 아울러 새누리당 박덕흠 의원은 구만리 골프장 추진 과정에서 끼친 막대한 피해에 대하여 주민들에게 사죄해야 한다. 또한 국민을 위해 일하는 진정한 국회의원으로 거듭나길 바란다. 박덕흠 의원의 책임있는 결단을 촉구한다. 2014년 5월 29일 새정치민주연합 장하나 의원실 녹색연합. 이상입니다.
15명이 양심선언을 해가지고 1억 5천이 지금 이제 서울지방법원에 공탁이 돼 있는 상태고, 세 분 정도는 그 본인이 이제 도로 회사에서 갖다 돈 파대기 치고 나 이거 안 받는다, 동네 사람하고 간다. 그렇게 지금 그 동네가 그 뭉쳐서 지금 10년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여기 입법부, 대한민국의 심장 입법부에서 법 잘 만들어 놓습니다. 법 잘 만들어 놓는데 지키는 사람이 없어요. 하다 보니까. 우리가 10년 동안 싸우면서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관청에 정보공개 청구를 해가지고 이 문제, 이런 문제가 잘못됐다. 이런 문제를 고쳐달라. 10년을 쫓아다녔습니다. 우리가. 산림청, 환경청, 강원도, 홍천군, 여기 국회, 여기도 많이 왔다 가고요. 그거를 알리기 위해서 불법, 탈법, 편법에 대해서 그거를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봐야 소용없고, 우리가 아무리 울부짖고 우리가 그렇게 뭐 심하게 당하면서 동네 11억 9,800만 원씩 가압류도 시켜놓고 재산권 그것도 못하게 하고 그러는 상황에서 여기 지금 뭐 국회나 지금 옆에 와서 계시는 분들 이제 그 환경 활동가 분들이 정식적으로 이제 문제를 다루면서 강원도 문제가 크게 됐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지사가 하여간 그 민관협의체 1년, 특별위원회 1년을 해서 불법, 탈법, 경제성, 마을 공동체 모든 자료가 다 나와서 취소를 했는데 또 그 막강한 권력과 입법부에서 근무하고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는 박덕흠 국회의원이 행정소송을 걸어왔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죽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녹색연합 윤기도입니다. 어제 안대희 국무총리 내정자가 사퇴했습니다.
일반 변호사라면은 그 정도 금액의 변호사 수수료를 받고 수임을 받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국가의 국정을 책임진 사람으로서는 정확하게 그 직분에 어울리지 않은 행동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국무총리에서 사퇴를 하게 된 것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업가로서 박덕흠 사업가가 했던 행동과 국회의원으로서 박덕흠 국회의원이 해야 할 행동은 다릅니다. 국회의원이라는 직분으로서 해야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400년간 내려왔던 마을 공동체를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자 강원도청과 지역 주민들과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그 2년의 결과가 구만리 골프장 건설 승인 취소로 나온 것입니다. 구만리뿐만이 아닙니다. 어른리도 그리고 갈마곡리도 그리고 강릉 구정리도 특위의 활동으로서 사업이 변경되거나 취소되었습니다. 유독 현재 국회의원이 실질적 소유자인 원화레저만이 구만리 골프장을 강행하겠다고 소송을 걸어온 것입니다. 이것은 국회의원으로서 직분에 맞지 않은 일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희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박덕흠 의원은 구만리 골프장 추진 과정에서 끼친 막대한 불법 탈법과 피해에 대해 지역 주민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합니다. 하나, 박덕흠 의원은 구만리 골프장 건설 사업계획 승인에 대한 취소 처분을 내린 강원도의 결정을 겸허한 자세로 받아들여서 소송을 즉각 취하해야 합니다. 하나, 주 원화레저는 제출한 소송을 취하하고 구만리 골프장 사업을 즉각 철회해야 합니다. 지역에서 지역 주민들이, 지역의 어르신들이 다 아실 겁니다. 지역의 어르신이라고 하면은 보통 농촌에 60세 이상 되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런 분들이 8년, 9년을 길거리에서 노숙하면서 싸워온 것입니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들이 더 적으신 분이시고요. 정말 그 남은 여생을 평화롭게 즐기기에도 부족한 시간입니다. 그 10여 년의 싸움의 투쟁의 결과로 골프장 취소라는 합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절차를 밟아서 따낸 결과물을 자신의 이윤에 맞지 않는다고 소송을 하는 몰지각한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각 소송을 취하하고 정말로 국회의원으로서 본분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